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래.
주변에서 푸도 그렇고 어.
연습을 할 수가 없고 누구를 뽑고 싶어도 그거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.
표지사기 제대로 당했는데 무슨 소리?
왜냐면은 뭐 만약에 뭐 한결님이라고 쳐도 한결을 뽑았는데 이즈리얼, 스웨인, 빅토르 못하는 진영에서 걔를 뽑아간다?
나도 차가운 여자인 줄 알았는데.
그럼 골드 포인트를 주고 뽑아도 골드 값을 못하잖아.
한결이가 골드요?
어.
응?
<laughs>
<laughs> 아, 왜? <laughs> 아, 잠깐 이거 클립 가면 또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빵 터지는 거야?
양도끼!
아니, 아니.
아니, 나 도끼님.
아, 양도끼 뭐야?
<laughs>
아니, 레트님도 웃었잖아.
아니, 저는 도끼님이 빵 터지는 거에 웃은 건데 왜 그렇게 빵 터진 거야, 갑자기?
<laughs> 나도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닌데 나 레트님 먼저 흩하고 웃어서 나도 웃은 건데.
네? 아니, 본인이 먼저 터지셨어요.
어? 몰라. 나 레트님 한 번 더 반응해서 그래서 얘기했어.
나는 일단 웃지는 않았어. <laughs> 먼저 웃은 건 <laughs> 너라고.
도끼.
아니, 와. 아니, 간만에 이렇게 빵 터지시는 모습 간만에 보네요.
도끼가 나한테 이럴 줄은 몰랐는데.
<laughs> 아니요, 저 요새 웃음 많아요, 레트님.
아니, 이렇게 빵 터질 정도의 그거였나 싶어서.
<laughs>
예, 이거는 일단 연락이 안 되는 한결도 볼 수 있는 결처바에서
믿는 도끼에.
<laughs>
바로 내일 이제 반응을 볼 수 있다는 점.
한결아, 디코 좀 봐줘라.
아니, 연락 받다고. 디코 봤다고 답장했어.
<laughs>
바보들아.
아, 여기까지. <laughs>
어, 요거까지.
아, 디코.
아니, 도끼까지 나한테 이럴 줄은 몰랐는데.
아, 얘도 이거 이모티콘.
단추랑 코레트가 하루 종일 날 구박해도 도끼만은 나한테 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.
근데 한결이 진짜 잘하는 거 있어. 한결이는 야추랑 마작은 진짜 잘해. 못 이기겠어. 운이 좋은 것도 좋은 건데 패를 또 잘 버리고 잘 모으는 것 같아. 운도 좋은데 운 좋은 거를 믿고 패를 잘 모아. 내가 봤을 때.